골짜기가 어떻게 사냐? 이게 하늘궁이죠? 네. 그래서 어제 우리 간 데가 내가 여기 고령산이 있겠죠? 네. 이렇게 고령산이 이렇게 내려와요. 둘로 내려오죠? 네. 이렇게 내려와. 그러니까 여기 하늘궁이야. 여기 봉궁. 맞죠? 네. 여기 하늘궁 이렇게 있죠. 기왔지? 이게 완전 원형으로 생겼어. 여자 자궁이야. 근데 요게 고개를 넘어야 돼? 그러니까 이 돌고개가 딱 남쪽에 이렇게 있어요. 넘어가요. 이게 꼬불꼬불 올라왔죠? 그죠? 네. 이게 올라오는 거야. 그런데 어제 간 산이 이 산에서 내려오는 또 양파 껍질 같아요. 위에서 보면 하나 있어. 기가 막히죠? 양파 껍질처럼. 그래 이 산이 이렇게 옵니다. 이 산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모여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 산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알겠죠?